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이전 콘텐츠들에서 서울대학교와 연세대학교의 2024학년도 수시전형 계획을 분석했던 것에 이어서 오늘은 전형구조와 학교 특성상 가장 많은 학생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고려대학교의 2024학년도 수시전형 계획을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전 서울대학교 2024학년도 전형계획 분석 콘텐츠에서 서울대학교는 2024학년도에 들어서 딱히 변화를 주도할 요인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연세대학교와 고려대학교가 최상위권 지원 전략의 향방을 결정할 핵심이라는 표현을, 그리고 연세대학교 2024학년도 전형계획 분석 컨텐츠에서 연세대학교 자체 전형 기조는 유지되어도 학생부 교과 추천형 전형의 변화와 더불어서 고려대학교가 2024학년도에 어마어마하게 변화를 예고하고 있는 만큼 결국 최종 지원군 및 합격군 변화 양상의 주도권은 고려대학교에게 달려있다라는 표현을 활용했었는데, 그만큼 여러 변경점들이 있으니까 고려대학교를 지망하는 학생 학부모님들 이외에도 최상위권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오늘의 컨텐츠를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대학교의 경우 이래저래 변경사항들이 많아서 주요 사항을 하나하나 따로 구분해서 분석을 하기보다는 입학처 오피셜 주요 변경사항 및 석소장이 자체 제작한 자료 몇 가지와 2024-2023학년도 전형계획 기반 모집인원 비교 자료를 바탕으로 여러 변경사항들을 폭넓게 건드려보고자 합니다. 세부적인 변화사항에 따른 입결의 행방은 추후 고려대학교 2023학년도 수시 입결 분석 컨텐츠를 통해서 자세하게 분석을 해볼 예정이니까 해당 부분은 조금 기다려주시길 바라겠고요. 우선은 고려대학교 2024학년도 전형계획 안에 기재된 2024학년도 입학 전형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수시 모집에서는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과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 인문 자연계열 통일 및 완화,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의 N수생 지원 불가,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의 1단계 서류평가 선발 배수 1배수 축소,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의 2단계 면접평가 비율 확대, 그리고 의과대학 MMI 면접 기반 도입 사항, 세개 전형 모두 중복 지원이 가능했던 2023학년도와 다르게 2024학년도부터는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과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의 복수 지원 불가능 사항 등 변화점이 정말로 많은데 이렇게만 보면 뭐가 어떻게 변한 것인지 직관적으로 눈에 들어오지가 않아서 석소장이 자체 제작한 자료를 토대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자료는 고려대학교 2023학년도 수시 확정 모집 요강과 2024학년도 전형계획의 내용을 토대로 석소장이 하나하나 대조해가면서 만든 비교 자료입니다. 아무래도 고려대학교 측에서 직접 제작하거나 다른 사이트에 있는 것을 퍼온 것이 아니라 석소장이 직접 대조를 해서 제작을 하다 보니까 3번에서 4번의 검토를 거쳤음에도 오류사항이 포함되어 있을 수가 있는데 해당 부분은 댓글로 말씀을 해주시면 가능할 때 수정을 하도록 하겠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의 이름에서 맨 뒤에 형 글자가 빠진 것은 큰 변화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본 컨텐츠에서는 무시를 할 예정이고, 우선 해당 자료를 살펴보시기에 앞서서 참고를 하셔야 되는 사항은 스마트 모빌리티 학부에 대한 소식입니다. 스마트 모빌리티 학부의 경우 다들 잘 아시다시피 고려대학교와 현대자동차의 계약학과로 설립된 신규 전공인데, 해당 전공이 2022년 5월 후순 정도에 설립이 픽스되어서 2023학년도 즉 2023년부터 운영을 시작한 전공이기 때문에 2022년 8월경에 최종 확정된 고려대학교 2023학년도 수시 확정 모집 요강에는 포함되어 있지만 2022년 4월 정도에 발표된 고려대학교 2024학년도 전형계획 내에는 포함이 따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수능 최저학력 기준 등의 경우 아무래도 2023학년도와 마찬가지로 반도체 공학과와 차세대 통신학과와 같은 채용 조건형 계약학과를 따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석소장이 아래 표에서 임의대로 묶어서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두었으니까 해당 전공을 지망하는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이 점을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러 내용들 중에서 석소장이 붉은색으로 칠해놓은 칸은 고려대학교 2023학년도 수시 확정 모집 요강 대비 2024학년도 전형계획상에서 변경된 사항들을 표시를 해둔 것입니다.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에서는 2023학년도 대비 2024학년도에 들어서 모집 인원이 큰 폭으로 감소를 했고 기존까지 졸업 예정자와 졸업자 모두 지원할 수 있었지만 2024학년도에 들어서 졸업 예정자만 지원 가능한 것으로 변화했고요. 인문계열 모집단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완화 및 한국사 기준 등급 4등급 통일사항이 주된 변경사항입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학업우수 전형에서는 2023학년도 대비 2024학년도에 모집 인원이 증가를 했고 1단계 서류평가 선발배수 6배수에서 5배수로의 축소, 그리고 인문계열 모집단위 수능 최저학력 기준 완화 및 한국사 기준 등급 4등급 통일, 의과대학 제외 나머지 모집 단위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적용 시 기존 두 과목 평균을 반영하던 탐구 영역을 상위 한 과목으로 반영하도록 변경한 것이 주된 변경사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의 경우에는 2023학년도 대비 2023학년도에 들어서 모집 인원이 증가했고요. 2단계 면접평가 비율 10% 확대가 주된 변경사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는 별개로 주요 전형 내에서 2023학년도와 다르게 2024학년도에 들어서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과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 혹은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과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 조합의 중복 지원만 가능하다는 변경점이 있고요. 고려대학교 측에서 애초에 전형계획 내에 한눈에 확 들어오는 표와 같은 자료를 넣어주었으면 좋았겠지만 찾아보기가 어려워서 석소장이 쉬운 비교를 위해서 임의대로 넣어둔 것인데, 다소 간략하게 결론을 이야기해보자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 완화의 수혜를 입은 것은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이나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이나 주로 인문계열 모집 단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측에서는 주요 변경사항을 통해서 완화라고 포괄적으로 이야기를 해놓기는 했지만 엄밀히 말하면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의 자연계열 모집 단위는 완화 수혜를 입은 것이 없을 뿐더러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의 경우에도 인문계열 모집 단위는 국수 영탐 중 4개 영역합 7등급 이내 탐구 2과목 평균 한국사 3등급 이내에서 국수 영탐 중 4개 영역합 8등급 이내 탐구 상위 1과목 한국사 4등급 이내로 합 등급 기준이나 탐구 반영 기준이나 모두 완화가 된 반면에 자연계열 모집 단위는 탐구 반영 기준에 한해서만 완화 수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런데요. 석소장은 이 모든 변화가 일어난 흐름이 문이과 통합수능 시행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이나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이나 준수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률을 보이는 자연계열 모집 단위와 다르게 인문계열 모집 단위에서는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률이 2021학년도 51.4%에서 2022학년도 37.1%로 대폭 하락, 그리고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형 전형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률이 자연계열에 비해서 인문계열이 열세라는 점, 이에 따라 자연계열은 그대로 두거나 혹은 완화의 정도를 적당히 둔 채 인문계열에게 나름의 파격 혜택 제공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유야 당연하게도 고려대학교 인재발굴처 내부만이 알고 있겠지만 2022년 4월에 발표된 고려대학교 2024학년도 전형계획 상의 전형 설계의 가장 큰 참고자료가 되는 2022학년도 고려대학교 수시 전형별 입시 결과를 참고하면은 여러모로 고려대학교 인문계열 모집단위에 지원하는 학생들의 학업 역량에 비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너무 높다는 신호들이 전년도 대비 측면 또한 자연계열 모집단위 지원군 대비 측면에서 많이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자면 인문계열 지원자들이 영 맥을 못 추네, 2024학년도에는 완화 좀 해줄게 긴장 풀어의 느낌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 현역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인 졸업 예정자와 이미 수능을 한번 봤을 확률이 높을 뿐더러 독학재수, 재종반 등을 통해서 수능 준비의 기간과 깊이가 다른 N수생 모두에게 과연 동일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완화 혜택을 주는 것이 옳을까라는 고민이 들어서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의 완화 혜택을 졸업 예정자인 현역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에게 한정적으로만 베풀고 N수생들의 경우에는 해당 혜택을 막기 위해 지원 자격을 바꾸고 중복 지원 기준도 변화시켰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현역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 졸업 예정자에 한해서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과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 중복 지원을 허락해주는 방법도 있겠지만 해당 방법은 현역 고등학교 3학년 학생과 N수생의 형평성 시비에 휘말릴 가능성이 높아서 굳이 선택을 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요. 아무튼 여러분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간단합니다. 졸업 예정자인 현역 고등학교 3학년 입장에서는 내신 자신 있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자신 없으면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으로만 지원, 내신 자신 없고 비교과와 수능 최저학력 기준 자신 있으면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으로만 지원, 여기다가 혹시 내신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비해서 비교과가 자신 있으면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도 중복 지원이라는 세 가지 선택지를 졸업자인 N수생 입장에서는 너네들은 현역 고등학교 3학년 애들이랑 비교했을 때 이미 수능 현장 분위기도 알고 독학재수든 재종반이든 수능 빡세게 준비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인문계열 모집단위 한정해서 완화 혜택 주기는 주는데 혜택 받고 싶으면 현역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 전용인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 3개 합 7등급이 아니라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 4개 합 8등급으로 받아. 이것도 학기준 1등급 완화에 탐구도 상위 한 과목 완화라 많이 양보해 준 거니까 툴툴대지 마라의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고려대학교의 전형 구성을 고려해 보았을 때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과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을 동시에 노리는 학생들은 많아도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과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을 동시에 노리는 학생들은 거의 없을 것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졸업 예정자나 졸업자나 섞어서 3개 깔때기에서 골고루 걸렀던 2023학년도와는 다르게 2024학년도에 들어서는 각 깔때기의 대상과 너비를 조금 조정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쉽습니다. 이래저래 학생부 교과 전형보다는 학생부 종합 전형에 대해서 기대감을 걸고 투자를 하는 느낌이기도 한데요. 2023학년도까지 굳이 6배수로 유지를 하고 있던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형 전형의 1단계 서류평가 배수를 2024학년도에 들어서 다시 5배수로 축소한 이유 역시 문이과 통합수능 시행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지 궁금했는데 2022학년도 인문계열 지원자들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비율 보니까 대충 견적이 나오네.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은 계열 상관없이 이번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 혜택도 입었으니까 6배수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1배수 축소해서 5배수로 갈게로 보이고요. 해당 논리의 연장선에서 현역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든 N수생이든 내신도 자신 없고, 즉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도 지원 불가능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자신이 없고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도 지원이 불가능하고, 그러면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으로 지원은 하되 면접은 조금 빡세게 볼 각오 해라 느낌으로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이 2024학년도에 들어서 모집 인원과 면접 비중을 확대한 건 역시 해석이 가능합니다. 미묘하게 여러모로 문이과 통합수능이 쏘아올린 홈런볼에 맞아서 정신을 못 차리는 인문계열 모집단위 지원군들을 위해서 고려대학교가 나름의 배려를 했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아무튼 이러나 저러나 해도 2024학년도를 기준으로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 자연계열 모집 단위를 제외하고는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의 인문계열 모집 단위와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의 인문 자연계열 모집 단위 모두 많든 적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수혜를 받은 것은 맞으니까 고려대학교를 지망하는 분들 중에서 현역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라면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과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 중 택1, 그리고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 지원 여부, 즉 고려대학교의 원서를 2장 소비할 것인지를, N수생이라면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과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 중에서 하나만 지원을 할 것인지 아니면 중복 지원을 할 것인지를 고민하셔야 한다는 점을 명심을 해주시면 될 듯 합니다. 아래에서 말씀드리기는 하겠지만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의 경우에는 전형 설계 목적과 선발하고자 하는 학생 양상이 명확함에도 불구하고 내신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라는 정량적인 요소가 아닌 정성적인 요소에 힘입어서 누구나 입맛을 다시는 전형이 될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점 역시 여러분들께서는 꼭 참고를 해주셔야만 하겠고요. 그 다음 자료는 고려대학교의 2024-2023학년도 전형계획 기반 정원 내 전형 기준 모집 인원 취합 및 비교 자료입니다. 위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계약학과 인원은 정원 외 모집이기에 제외되어 있으니까 참고해서 살펴봐 주시면 좋겠고요. 2024학년도 고려대학교 정원 내 수시 전형 모집 인원의 흐름은 수시에서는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의 인원을 차출해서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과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 학생부 종합 고른기회 전형의 투자, 그리고 수시에서 남은 인원 14명과 순수 증원 인원 5명을 더해서 정시를 좀 더 확대하되 그 중에서도 정시 가군 수능 일반 전형의 인원을 차출해서 정시 가군 수능 교과우수 전형 신설에 투자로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행히도 수시 모집 인원을 싹 다 차출해다가 정시에 쏟아붓거나 혹은 정시 모집 인원을 싹 다 차출해다가 수시에 쏟아붓는 형태가 아니라 수시는 수시대로 정시는 정시대로 변화가 발생한 현상이라 또한 정시 가군 수능 교과우수 전형의 경우 서울대학교의 정시 전형 흐름과 어느 정도 결이 겹치는 흐름이기 때문에 다행히도 전형 기조가 아예 싹 바뀌거나 그런 수준은 아니라고 할 수가 있고요. 물론 수시 전형 내에서 골 때리는 변화들이 많이 발생했다는 점이 핵심이기는 하지만 바로 이 탭의 전형 구성 설계 및 변화 흐름을 읽어보신 분이라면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에 감소한 인원이 N수생 및 내신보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과 비교과의 비교 우위가 높은 현역 고등학교 3학년 학생에게 할당된 인원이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과 2024학년도에 들어서 고려대학교가 3개 전형 중에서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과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 중 택 1이라는 선택지를 들이밀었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에는 이래저래 비교과 부분의 비교 우위가 확실한 친구들이 모일 가능성이 높아서 고려대학교 측에서도 모집 인원을 늘리고 빡센 면접을 통해서 원서과도 같은 친구들을 긁어 모으려고 준비 중이라는 점을 파악을 하셨을 테니까 전체 전형 인원 측면에 대해서는 따로 말씀을 더 드리지 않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자료는 고려대학교의 2024-2023학년도 전형계획 기반 주요 학생부 전형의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 비교 분석 자료입니다. 계약학과에 해당하는 정원의 인원은 모두 빠져 있고 2024학년도 전형계획 기준 모집 단위를 기재했기 때문에 스마트 모빌리티 학부 전공도 제외되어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살펴봐 주시면 좋을 듯 하겠고요. 해당 자료를 살펴보실 때 여러분들께서 고려를 하셔야 하는 점은 이전 연세대학교 2024학년도 수시 전형계획 분석 Contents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단순히 어떤 전형의 인원이 어떠한 방식으로 증감되었는지 증감 양상만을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의 모집 인원 변화를 골고루 살펴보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년 대비 지원 자격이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 등이 큰 변화가 없으면 비교적 단순하게 해석을 해도 괜찮지만 2024학년도의 경우 위에서 석소장이 자체 제작해둔 자료를 살펴보면 알 수 있다시피 여러모로 변화들이 많이 발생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원하고자 하는 모집 단위의 변화 양상에 대해서 아 그렇구나의 시선이 아니라 왜 인원 조정을 이렇게 해놓았을까를 열심히 고민해 보셔야만 합리적인 지원 전략을 수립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여러분들께서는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에 차출된 인원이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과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 중에서 어떤 전형에 더 많이 분배되었는지에 따라서 해당 모집 단위의 지원군 양상이 아예 바뀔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기전자공학부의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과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에서 차출된 인원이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에 모두 몰려있는 반면에 컴퓨터학과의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과 학생부 종합 계열적합 전형에서 차출한 인원을 모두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에 들이부어 놓았습니다. 또한 두 모집 단위와는 달리 보건환경융합과학부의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에서 차출된 인원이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에만 고스란히 옮겨 들어가 있고요. 이처럼 메이저 전공인지 혹은 마이너 전공인지에 따라서 또한 최초 합격군이 많이 등록하는 전공인지 혹은 추가 합격군이 많이 등록하는 전공인지에 따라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일반고에서 안정 및 하향으로 전공 적합성 신경 쓰지 않고 지원하는 전공인지 등 여러 기준에 따라서 인원 구성이 확연한 차이를 보이고 있으니까 고려대학교를 지망하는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위에서 석소장이 말씀드린 전형 설계 및 구성의 흐름을 토대로 해당 자료를 바탕 삼아 고려대학교의 의도를 잘 읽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2024학년도 고려대학교의 수시 전형 계획을 분석을 해보았는데 2024학년도 최상위권 입시는 고려대학교의 변화에 대한 학생 및 학부모님들의 반응에 따라서 그 방향성이 결정된다고 하더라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쟁점인 인문계열 모집 단위에 한해서는 2024학년도에 들어서 변화된 중복지원 기준으로 인해 남는 한 장의 원서가 어디로 갈지도 매우 중요한 변수라 할 수가 있고요. 여러 후보지들이 있겠지만 인문계열 모집 단위임을 고려했을 때 아직은 미정이지만 혹시나 중복 지원이 가능한 것으로 결정이 된다면 연세대학교 학생부 종합 활동우수형 전형과 학생부 종합 국제형 전형으로 흘러 들어가서 연세대학교 지원군 및 합격군에 영향력을 미칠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연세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원하기 위해서라면 자기소개서도 별도로 준비해야 했던 2023학년도와는 다르게 2024학년도에는 원서 접수 대행 사이트에서 결제 버튼만 하나 더 누르면 되기 때문인데, 고려대학교 학생부 교과 학교 추천 전형과 학생부 종합 학업우수 전형을 고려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연세대학교 학생부 종합 활동우수형 전형과 학생부 종합 국제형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 역시 충족시키기가 쉬울 것이니까 인문계열 최상위권 학생들은 이 부분을 꼭 감안해서 원서 지원 전략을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학년도 역시 여전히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통해서 고려대학교가 요구하는 기초학업 역량이 보장된 학생을 선발하는 것은 동일하지만 인원 구성의 변화나 계열별 혜택의 수준을 따져보면 예년보다는 훨씬 각 전형의 기초 목적에 맞게 학생을 선발하겠다는 고려대학교의 의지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2024학년도 고려대학교 전형의 경우 전형 구성 자체의 변화도 크지만 모집 단위별로 의도도 제각각이기 때문에 전형계획상의 정보와 석소장이 말씀드린 정보를 어떻게 연계하여 해석하는지가 입시 전략 수립의 기초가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만큼 가능하다면 최대한 많이 고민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